다음 멤버를 공개합니다. 오늘만은 바다 사나이가 아닌 오늘만큼은 심수봉의 사나이가 되고 싶다. 박지현.
심수봉의 사나이가 되고 싶다.
아, 멋져요. 예. 아, 우리 TV조선의 비주얼 하면 박지현 씨인데 오늘 그 지현 씨 온다고 미스 동생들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예, 뭐 대기실에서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는데 유진 양 맞죠?
그럼요. <laughs> 너무 보고 싶었고 너무 오랜만에 보기도 했고 또 하필 자리가 제 옆자리예요.
예.
<laughs>
또 옆자리에 앉는다고 얼마나 좋아했는데.
그랬어?
아니 아까 서주가 여기 앉아 있어가지고 아니 유진이는 왜 지현이 오빠 옆인데 왜 나는 여기야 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니 김희재 삼촌 옆에가 어때서?
아, 삼촌이에요, 김희재 씨가?
둘이 동갑입니다. 김희재 씨랑 박지현 씨. 근데
죄송해요.
김희재한테는 삼촌이라고 그러고
죄송해요. <laughs>
유진아 잘못했네.
박지현 씨에게는 오빠라고 그래요.
어머, 야, 잘못해봐. 야, 이건 아니지.
너네 둘 다 진짜 서운하다. 너네 둘 다 진짜 서운해.
자. 아니에요. 예, 희재 씨.
지연아, 좋겠다. 좋겠어.
고맙다.
아니 그러면 자, 수요일 밤에 훈남은 누군지 가볍게 외모 컨테스트 한번 진행합니다. 먼저 심사위원은 심수봉 씨입니다. 자, 선배님이 보기에 아, 그냥 내 스타일. 내가 볼 때는 이 친구가 참 훈남이다. 먼저 참고로 1번 사랑을 노래로 배웠어요. 모태솔로 교회 오빠 안성훈.
기호 1번 심수봉께 안성맞춤 안성훈입니다.
안성맞춤.
저는 선생님을 모시기 위해서 전공을 호텔 관광 서비스직을 했고요.
아, 선배님 모시려고 그 과를 들어간 거예요?
4년제를 들어갔죠.
아니.
그리고 선배님을 위한 멘트를 준비했습니다.
편하게.
오늘은 심수봉이 아닌 한 글자를 빼고 심봉으로 부르고 싶습니다.
왜요?
선생님은 수없이 아름다우니까.
심봉이 뭐예요? 심봉이? 심봉이 뭐예요?
심봉이 뭐냐고 지금.
통역이 필요해, 통역이. 해석 플리즈.
심수봉의 숫자가 없어도 수없이 아름다우시니까.
아, 심수봉의 수가 없어도 수없이 아름다우니까 수를 빼겠다. 네. 너무 근데 이름이 그러면 심봉이 너무 예.
들어가겠습니다.
아, 자, 참가번호 2번 내 매력엔 출구가 없다. 타고난 끼쟁이 김희재.
선생님은 다 좋은데 딱 하나만 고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제 심장.
좋아하신다, 좋아하신다.
제 심장을 고쳐주세요.
참가번호 3번 비주얼 되고 피지컬 되는 욕심쟁이 짜했다 박지현.
선생님, 저한테 가까이 오지 말아 주십시오.
왜?
저는 꽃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아, 선생님 좋아하셔.
흔들립니다. 자.
와, 대박이다. 역시.
잘한다.
역시 잘하신다.
선배님, 혹시 치과 의사 선생님이세요?
왜요, 왜요?
아니 입을 다물 수가 입을 다물 수가 너무 이뻐.
선생님이 이해를 못하셨어요. 실패!
선생님 너무 이뻐서 입을 다물 수가 없어.
남자들은 다 사기꾼이야.
남자들은 다 사기꾼이야. 남자들은 다 사기꾼! 믿지 말아라, 믿지 말어! 남자들은 믿지 말아라. 아, 재밌다.
자, 심수봉 선배님의 one pick 매력 부자 누굽니까? One pick.
아니, 저는 누구 상처 주는 거 제일 싫어해요.
그러면 저를 뽑으면 돼요, 선배님. 그러면 너무 편해집니다. 자, 심수봉 선배님의 선택은?
입이 안 다물어지네. 입이 안 다물어져.
치과가 먹혔습니다. 치과가 먹혔어요.
예.
아, 진짜 봉님 저렇게 하는 거 처음 봐. 아, 너무 재밌다.
모두가 이제 선배님께 매력 발산을 했고 이제 노래로 매력을 보여줄 텐데 지현 씨, 꽃 알레르기가 있는 지현 씨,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네. 네, 선생님께서 댄스 가수로 정말 파격 변신하는 걸 보여주셨던 선배님의 명곡 로맨스 그레이 준비했습니다.
아, 로맨스 그레이. 야, 지현 씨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네. 선생님이 약간 수줍게 웃으시면서 춤을 추시는데 너무 멋있으셨고 진짜 도전을 멈추지 않는 선생님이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신감 있게 걸어 나올 수 있죠?
아, 저 꽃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예, 예, 꽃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좀 조심히 좀 나와주시면. 예, 예. 기침하면 안 된다. 기침하면 안 된다. 아, 아유, 아유. 자, 자, 자.
어떡해.
<laughs> 자, 그만 까불고.
센스쟁이시다.
예, 예. 자. 박지현의 무대입니다. 로맨스 그레이, 풍악을 울려라.
기대된다 진짜. 오, 스탠드 나왔다.
스탠드 마이.
어머, 오늘 눈호강 하겠다. 어, 뭐야?
와, 조명 뭐야?
멋있다.
와, 대박.
뭐야, 뭐야?
뭐야, 마이클 잭슨이야?
멋지다.
나.
와, 재즈바 온 것 같아.
로맨스 그레이. 노을이 비춰오는 바다 위 조용히 미소 짓는 두 사람,
두 사람.
마주 잡은 노부부의 손에 건네진 사랑 편지 하나. 우리 처음 만나던 날 그때도 황혼이었지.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늘 같이 있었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 사람 그대만 그리며 살아온 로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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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 아름다운 눈물로만 뜨겁게 뜨겁게 흘린 고백, 그대가 있었기에 인생이란 슬픈 게 아니었다는 로맨스 로맨스 그레이. 사랑의 따스한 손잡고서 언제나 잠들 수 있는 우리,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했네.
서주 반했다, 서주 반해.
너를 위해 태어났다 목매인 한마디 고백,
잘생겼다.
어떻게 흘러갔는지 행복한 세월이 나의 작은 가슴 가득히 그대와 끝없는 사랑만 지켜온 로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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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 그대 분노도 눈물도 나에게 아름다운 추억일 뿐, 그 사랑 있었기에 인생이란 고해가 아니었다는 로맨스 로맨스 그레이. 그 사랑 있었기에 인생이란 고해가 아니었다는 로맨스 로맨스 그레이.
아, 엔딩 포즈까지. 예. 아, 노래 너무 멋지네요. 로맨스 그레이. 예.
인기가 꽤 있으신 것 같은데 노래를 잘해서 저렇게 인기가 있나 봐요. 예. 제가 오늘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우리 이렇게 노래 잘하는 팀을 만나게 된 게 이게 그냥 우연 같지가 않고 우리 뮤지컬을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다.
네네. 가야 돼. 가야 되는 거야. 아, 희재 씨가 지금 또 박수를.
잘하셨어요. 예.
지현 씨는 몇 점 정도 예상합니까? 208?
저는 야망이 있는 사람이라
지금 서주가 207점이에요.
220점 노리겠습니다.
220을 노리겠다. 자, 점수 보여주세요. 지현 씨의 점수를 공개합니다. 자, 점수 보여주세요. 박지현, 로맨스 그레이. 점수는
많이 나올 것 같아.
한 218점?
네.
제발 점수 211점.
9점? 뭐야?
야, 역전입니다. 211점으로 지현 씨가 역전을 합니다. 자, 악수라도 해요. 악수라도. 예, 예. 그래요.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뒤도 안 돌아보고, 예.
서주는 지금 졌는데도 행복해 보여요. 활짝 웃고 있네.
질려면 지현 씨에게 지자.
아, 네네네.
예. 자, 어떻습니까?
오, 잘 어울리시네.
정말 정말 불편합니다. 네. <laughs> 정말 정말 불편합니다.